잠시 멈춤. 나폴레옹의 성공과 실패. 나폴레옹은 천팔백오 년 아우스터리츠 전투에서 러시아 오스트리아 연합군을 상대로 대승을 거두었습니다. 천팔백육 년 예나 전투에서는 프로이센 대군을 격파했습니다. 승승장구하던 나폴레옹은 패전국들과 강압적인 조약을 체결했습니다. 이 일로 오스트리아와 프로이센은 막대한 배상금을 부담하게 되었고, 러시아는 프랑스의 적국인 영국과 교류를 끊어야 했습니다. 그러나 러시아는 영국과의 모든 교역을 금지하기 위해 만든 대륙 봉쇄 명령을 따르지 않았습니다. 그러자 나폴레옹은 결국 러시아를 침공하기로 했습니다. 당시 프랑스의 외교관이던 탈레랑은 나폴레옹에게 패전국들을 향한 무리한 요구를 철회하고 러시아 진군을 멈추라고 조언했습니다. 하지만 유럽 전역을 자기의 지배 아래 두기를 원했던 나폴레옹은 그의 말을 무시하고 전쟁을 감행했습니다. 결과는 대패였습니다. 그 후 나폴레옹은 점차 쇠락의 길을 걷게 되었습니다. 나폴레옹이 탈레랑의 조언을 들었다면 결과는 크게 달라졌을 것입니다. 이처럼 무조건 앞만 보고 살아가다 보면 중요한 부분을 놓치거나 자기의 실수와 잘못을 간과하기 쉽습니다. 운전할 때 사방을 살피듯이 우리는 때때로 자기의 삶을 돌아봐야 합니다. 하던 일을 잠시 멈추고 지금까지 달려온 길과 현재 위치, 그리고 앞으로 달려갈 길을 점검해 보세요. 이번 한 주, 더 나은 삶을 살기 위해 계획과 충전의 시간을 가져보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